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0장 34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율법에 기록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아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신천지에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주장한다고, 구약 성경은 폐했다고 주장한다는 어떤 얘기를 듣고 제가 오늘까지 이 말씀을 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35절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성경은 폐하지 못합니다. 이 당시에 있는 성경은 구약 성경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신이라 하셨거든, 이렇게 나오는데 그 앞에 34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율법에 기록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그냥 신이라고 그러니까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해요. 목사님 신입니까? 제가 뭐라고 그래야 돼요? 하나님 말씀 받았냐고 물어보면 받았나요? 안 받았나요? 받았죠. 하나님 말씀을 제가 분명히 받았어요. 여기 계신 분도 받았고, 말씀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팟빵 방송을 통해서 말씀 듣는 분들도 하나님 말씀 받았어요. 그런데 성경 뭐라고 그래요? 그런 사람을 너희를 신이라 하지 않느냐? 그러면 신입니까? 자, 먼저 이게 국어 실력인데 굉장히 어려운 국어 실력이에요. 자, 그 전에 도깨비가 도깨비 방망이를 갖고 와서 금나와라 뚝딱, 은나와라 뚝딱 하는 거 얘기 들어보셨죠? 그 얘기 속에 도깨비하고 김은숙 작가가 도깨비라는 드라마를 썼어요. 같은 도깨비인데 말은 똑같은 단어잖아요, 도깨비. 근데 거기는 고려시대 때 무신이었던 한 사람이 도깨비가 된다는 설정이잖아요. 그러면 그 도깨비가 그 도깨비입니까? 아니, 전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신이 도대체 무슨 뜻이냐, 이것을 확인해 봐야죠. 그래서 이것이 어려운 과목입니다. 신이라고 하는 단어 하나에 매여서 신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당신 생각하는 그 신은 아니죠. 성경에서 말하는 신은 맞아요. 하나님 말씀 받은 사람을 신이라 그러면 아멘, 저는 하나님 말씀 받았으니까 신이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개념의 그 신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무슨 말인지를 알아봐야죠. 근데 여기에 희한한 단어가 하나 나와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율법에 기록한 바, 이렇게 했죠. 율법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요. 성경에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해서 5권의 책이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에 기록했다면 이게 신이라고 하는 그 대목이 창세기나 출애굽기나 레위기나 민수기나 신명기 5권 책 중에 신이라고 했던 이야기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이야기가 어디에 나오냐면 출애굽기 4장에 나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4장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출애굽기 4장 10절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내가지고 모세에게 말씀하셔요. 출애굽기 4장 10절 모세가 여호와께 고하되 주여 나는 본래 말에 능치 못한 자라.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하신 후에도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애굽 땅에 가서 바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니까 모세가 못하겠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누구예요? 모세잖아요. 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니까 모세가 지금 하나님 말씀 받았으니 모세가 신인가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모세가 신이에요. 보세요. 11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벙어리나 귀머거리나 눈 밝은 자나 소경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뇨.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 할 말을 가르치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할 말을 가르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도록 하는 사람을 신이라 그랬다 하면 이 모세가 맞는 것입니다. 모세가 가로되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세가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화를 내십니다. 여호와께서 14절이죠. 모세를 향하여 노를 발하시고 가라사대 레위 사람 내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뇨. 그의 말 잘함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마음이 기뻐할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 입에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 너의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누구같이 되리라? 16절 보세요. 너는 그에게 뭐같이 되리라? 하나님같이 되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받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같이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아론에게 된다고 하지만 아론에게 뿐만이 아니에요. 한 두 장을 더 넘기면 7장 1절 한번 봐보세요. 7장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로 바로에게 신이 되게 하였은즉. 바로에게 신이 되게 했다고. 누가 신이 됐다고요? 모세가 신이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서 열재앙 내리잖아요. 뱀을 던지라고 그랬더니 뱀을 던졌더니, 죄송합니다. 지팡이를 던지라고 해서 <laughs> 지팡이를 던졌더니 뱀이 되잖아요. 신이 되게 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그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전달하는 사람이 그 바로에게, 애굽 왕에게조차도 누구로 되게 했다고요? 신이 되게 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받아서 다시 얘기한 데가 시편 82편 6절에서 이렇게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82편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다른 성경을 찾아가야 되는 경우는 다른 곳에서 이해를 해가지고 성경을 깨달아야 되는 경우에는 그게 좀 어려운 코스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천역 언약이 무음하였다면 이라고 하는 것은 앞뒤 내용만 읽으면 되니까 그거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서 찾아가지고 그것을 확인해야 될 경우에는 상당히 수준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수준 높은 공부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82편 6절에 보세요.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니까 이렇게 신이라고 얘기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이렇게 보세요. 신이면 죽어요, 안 죽어요? 자, 신이 죽는다는 생각을 안 하죠. 니체라는 사람은 신은 죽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진짜로 신은 죽었죠. 언제 죽었어요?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려고 신이 죽었어요. 니체가 한 말과 제가 한 말은 내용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그 말 속에서 그 말을 알아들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갖고 계신 개념을 하나님 말씀을 펼 때마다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신이라고 불리는 존재가 어떻게 되냐면 7절 보세요. 너희는 범인같이 죽으며 방백의 하나같이 엎드러지리로다. 그러니까 그 신은 진짜 죽지 않는 신이에요? 죽는 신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신인데 그 사람은 죽는다고요. 모세가 죽었잖아요. 느보산에 올라가서. 그래서 모세 사명이 실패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못 시켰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모세가 성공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는 인간이기 때문에 죽게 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신이 되게 하겠다는 건 뭐냐고요. 모세는요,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온유함이 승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받은 사람은 그 마음이 변화함을 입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1장 3절에 있는 말씀 한번 봐보세요. 베드로후서 1장 3절 보겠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여기서 말하는 신기한 능력이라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래서 하나님 말씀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신기한 능력을 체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자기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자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어떻게 알았나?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는데 예수님이 베드로를 쳐다보셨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눈을 보니까 자기가 세 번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를 사랑하는 예수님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주님에 대해서 깨달은 거예요. 예수님 부활 후에 코가 석자나 빠져가지고 바닷가에 가서 있는데 그 물고기나 잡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셔서 세 번 물어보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해서 회복된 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알았어요. 사도 바울도 똑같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 핍박하고 감옥에 넣고 그런 와중에 다메섹 길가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주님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러고 나서 사도 바울이 자기가 받은 은혜가 너무나 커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됐다고 얘기한 것입니다. 그게 갈라디아서잖아요. 그걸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신 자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셨습니까? 그 사랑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계십니까? 4절 보세요. 베드로후서 1장 4절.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우리는 어차피 죽는데 누구의 성품에 참여한다고요? 예수님의 그 너그럽고 그 사랑 많고 그 온유하고 끝까지 버리지 않고 사람을 구원하시는 그 놀라운 그런 성품을 누구에게 나눠주신다고요? 우리에게. 뭘로요? 신기한 능력으로. 그 신기한 능력은 성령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신이라 불렸던 다른 역사들도 좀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찾아보려고 그래요. 사도행전 14장 8절 봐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도행전 14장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한 한 사람이 있어 앉았는데 나면서 앉은뱅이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가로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니 그 사람이 뛰어 걷는지라. 11절 보시오. 무리가 바울의 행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가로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고.
그쵸. 바나바는 스스라고 하는 것은 제우스입니다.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허메라고, 제우스 신 옆에서 대변자로 있었던 사람이 있었는데 바울이 말을 많이 하니까 그 대변자의 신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와서 제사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때 신이라고 불렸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신이라고 하는 것을, 아 그래 나 신이야 그렇게 했어요? 아니요. 사도 바울이 절대로 자기에게 제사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그런 역사는 또 있어요. 사도행전 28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8장 1절요. 우리가 구원을 얻은 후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토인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비가 오고 날이 참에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한 뭇나무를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을 인하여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토인들이 짐승이 그 손에 달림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원을 얻었으나 공의가 살지 못하게 하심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뜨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가 붙든지 혹 갑자기 엎드려져 죽은 줄로 저희가 기다렸더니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려 생각하여 말하되 신이라 하더라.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보호하는 역사를 보고 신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다고 사도 바울이 이것을 아 내가 그래 신이야 그렇게 취했다는 것은 아니에요. 물론 여기서 말하는 신의 개념은 또 다른 신의 개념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개념이 아니고 토인들이 생각하는 그 자기들이 생각하는 개념의 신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받은 사람이 아닌데도 신이라 불렸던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 그런 기록들도 있어요. 사도행전 12장 보세요. 사도행전 12장 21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자기를 하나님이라 하는 사람들이, 자기를 예수님이라 하는 사람들이, 자기를 보혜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될 운명을 지금 제가 설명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하고 말을 섞는 것은 한두 번 들어볼 수는 있지만 그 사람들을 전도할 목적은 있어야 되지만 그런 사람들의 말이 옳은가 틀린가 그건 생각할 값어치조차도 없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2장 21절요. 헤롯이 나를 택하여 왕복을 입고 위에 앉아 백성을 효유한데 백성이 크게 소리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사람들이 헤롯이 얘기를 하니까 아부를 했죠. 뭐의 소리라고? 신의 소리라고 해요. 아, 사람의 소리가 아니고 신의 소리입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아부하려고.
그런데 23절 보십시오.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는 고로, 자기가 받은 영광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그것을 받지 않은 것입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서 신처럼 되었지만 그러나 모세는 자기 스스로를 신이라 하지 않았어요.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는 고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충이 먹어 죽으니라. 벌레 먹어서 죽었다고요. 충이 먹어서 죽었다고요. 이렇게 될 것입니다. 자기를 예수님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자기가 메시아인 줄로 사람들을 이끌어서 보혜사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충이 먹어서 죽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분명하게 아주 엄숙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처음에 봤던 요한복음 10장 35절에 보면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이렇게 나옵니다. 성경은 폐할 수 없어요. 이 당시에 성경은 구약 성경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폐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걸 보시면 알아요. 자, 여기서 나오는 신의 개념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 신이 뭐라고요? 여기서 나오는 신의 개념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신의 개념으로 잡았다 이 말이에요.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신이 되는 유일한 방법은 어떻게 했을 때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게 아니고 이 말씀을 가지고 자기의 주장하는 사람은 신이라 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그냥 신이라고 한다고요. 모세처럼 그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이거 엄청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의 조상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점점 거슬러 올라가면 우리 아버지가 계시고 할아버지가 계시고 계속 올라가면 누구까지 올라갑니까? 누가복음 23절부터 그 예수님의 족보가 올라가요. 거꾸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다 보지 않고요. 38절 봐보세요. 그 이상은 에노스요. 그 이상은 셋이요. 그 이상은 아담이요. 그 이상은 하나님이시니라. 우리 조상을 계속 거슬러 올라가 보니까 끝에 누가 계신다고요?
하나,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를 왜 신이라고 불렀냐면 우리의 조상이 누구라서. 아, 하나님이라서.
하나.
그래서 이렇게 신이라고 부른 거예요. 그러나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개념의 신이 아니고 뭘 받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고 그 사람은 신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했는지 좀 더 살펴봐야 돼요. 요한복음 10장 35절로 돌아와 보세요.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자, 이렇게 했는데 그런 일도 있었는데 이거 과거형이잖아요. 과거에 신이라 했었는데 그러면서 누구 얘기하려고 하나요? 그게 주제예요? 주된 주제예요? 그 다음에 나온 내용이 주된 주제일까요? 글을 읽을 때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신이라 그랬는데 지금 현재 누가 이게 신이야 그러면 과거 얘기하려고 그런 거예요? 지금 현재 얘기하려고 그런 거예요? 현재가 중요하잖아요. 그죠? 현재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36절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하물며 그러잖아요. 앞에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다음이 중요하다고 얘기해요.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하여 참람하다는 하느냐. 그러니까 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지금 얘기하려고 이 얘기를 꺼낸 거예요? 예수님이. 성경의 모든 주제는 예수님이 주제입니다. 그럼 이야기가 어떻게 나오냐면 10장 1절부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양의 우리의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이거 보면 어떤 사람이 절도고 강도인지 슬그머니 남의 교회 추수꾼들이 들어가가지고 정상적으로 성경 공부하러 왔습니다. 그런 것도 아니고 들어가고 남의 들어가 교회 들어가서 그 난리를 치고 난장판을 벌이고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양의 목자. 예수님은 정정당당하게 문으로 들어간다고 얘기하잖아요. 문으로 들어가는 자가 양의 목자라고요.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각기 자기 양의 이름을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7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예수님이 양의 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양의 문으로 날아가는 그 목자도 되고 양의 문도 된다고 계속 예수님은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논란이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대인들이 예수님한테 와서 이렇게 얘기해요. 수전절인데 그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리스도거든 밝히 우리에게 말을 해주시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돌려서 얘기해요. 읽어보면 아는 것이니까 여기서 그 설명 다 하지 않습니다. 그 얘기 끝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라고 얘기해요. 예수님과 아버지는 하나라고 얘기합니다. 이 삼위일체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죠. 한 번은 여호와 증인 두 사람이 제가 있는 시골 교회에 왔어요. 삼위일체에 대해서 두 분이 한참 얘기를 하다가 삼위일체에 대해서 한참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랬어요. 저는 성경을 잘 모르지만 그때는 성경을 많이 몰랐어요. 내가 성경은 잘 모르는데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한 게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은 하나라고 하는 말씀은 성경에 있습니다. 그랬더니 찾아봐 달래요. 제가 성경을 찾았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데 이걸 찾아드렸죠. 근데 그분의 얼굴이 천사처럼 환하게 변한 것입니다. 저는 이분 참 존경해요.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이에요. 자기의 생각, 자기가 듣고 따져보고 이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 들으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순간을 깨달아요. 틀림없이 깨닫습니다. 억지로 부인하지 않으면 깨닫는 거예요. 그 주부터 예배를 참석하셨어요. 지금도 우리 교회 성도로 남아있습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33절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을 인하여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참람함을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여기에 대한 말로 과거에 모세가 신이라고 불려졌던 그 사건을 드러내면서 시편 80편 6절에 있는 그 사람을 신이라고 했던, 하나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신이라고 했던 얘기를 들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거예요. 사람이 신이 된다는 것을 얘기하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럼 문백의 말도 모르고 과거에 있었던 역사도 모르고 성경의 구약에 나오는 내용도 모르고 그냥 이 말 구절을 보고 하나님 말씀 받았으니 신입니까? 라고 질문하는 건 질문 자체가 대학생 수준의 공부를 해야 될 부분에서 초등학생 질문이나 유치원생 질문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37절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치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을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예수님이 진짜로 하고 싶은 말이에요. 나 제발 나 좀 믿어라. 내가 메시아다. 그렇게 얘기하는 걸 조금 돌려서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 마음의 병이 너무나 심하니까. 42절 보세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잡고자 했지만 42절 보세요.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 바란 겁니다. 예수 믿기를 바라신 거예요. 이아무개, 정아무개, 박아무개, 문아무개, 장아무개 이런 사람들이 무슨 하나님이라고 자칭 하나님이라고 충이 먹어서 죽을 사람들 따라가지 말고 오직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 예수님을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말씀하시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은 폐하지 못하나니 폐했다고 주장하는 이 악한 무리들을 주님 말씀으로 심판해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세상 끝까지 널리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이 오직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순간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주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따라서 순종하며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